저에게 자녀가 있고 만약에 딱 하나 수학 공부법을 알려줄 수 있다면 저는 고민 없이 바로 이겁니다. 수학을 진짜 잘하는 아이들은 머릿속에 수학 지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걸 바로 구조화 공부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구조화 공부법이란 무엇인지, 둘째, 10분 만에 구조화 공부법을 적용하는 현실적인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업을 하다가 아이들이 문제를 풀고 틀렸을 때 이렇게 질문을 해봅니다. 네가 방금 틀린 이 문제 혹시 어느 단원에서 나온 문제인지 알겠어? 그럼 아이들은 대부분 이렇게 답합니다. 모르겠는데요. 그냥 풀었어요. 문제 푸는 반복 연습은 했지만 어느 단원에서 나온 개념인지 언제 써먹는 개념인지 전혀 모르고 혼란스러운 상태인 겁니다. 이게 바로 구조화되지 않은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구조화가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아, 이 문제 약수와 배수 단원에서 나온 거고요. 제가 틀린 부분은 최대 공약수 구하는 부분인데 이거 계산 실수했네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수학의 머릿속 지도, 구조화의 힘입니다. 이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요, 개념을 구조화해서 공부한 학생들은 단순 암기해서 문제를 푼 학생들보다 문제 해결력이 무려 32%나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구조화 공부법 우리 아이는 꼭 안 해도 문제 곧잘 풀고 오답도 잘 고치던데요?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되는 이유가 초등 저학년 때는 엄마 말을 좀 잘 듣기도 하고 학습량으로 커버가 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지식들을 구조화시키지 않는다는 건요, 쉽게 생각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정리가 안 되고 다 산만하게 흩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옷을 정리할 때 티셔츠, 속옷, 그다음 바지, 하의 정리해두지 않고 옷을 막 쌓아두는 거예요. 초등 때는 배운 지식의 양이 적고, 즉 옷이 적으니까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걸 찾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고등 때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배운 지식, 즉 옷들은 너무 많이 쌓이는데 정리가 안 되니까 내가 막상 필요한 걸 찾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효율도 떨어지고 찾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결국 마지막에 치르게 될 수능 시험은 어떨까요? 수능 시험이야말로 여러 개념을 묻는 통합적 사고를 요하는 시험입니다. 이 문제는 수능 30번 가장 어려운 4점짜리 문제입니다. 하나의 개념이 아니라 합성함수, 삼각함수의 미분법이라는 여러 개의 개념이 통합되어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런 문제들은 구조화된 공부법이 필수적입니다. 쉽게 생각해보자면 내가 풀고자 하는 문제는 자물쇠고 뇌에 구조화되어 있는 개념들은 열쇠입니다. 내가 이 열쇠들을 어디에 보관했는지 잘 구조화해서 정리해둔다면 필요한 자물쇠에 맞는 열쇠를 탁 꺼내서 풀 수 있겠죠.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 조 보일러 교수님의 연구에 따르면요. 수학적 개념을 이렇게 구조화해서 학습한 학생들은 추상적으로 산만하게 학습한 학생들보다 무려 개념 이해도와 응용력이 2배 이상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같은 시간과 같은 학습을 하더라도 구조화한 친구들이 결국 2배의 학습 효과를 보인다는 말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구조화된 학습법을 오늘 영상을 보시고 초등부터 익히도록 해주시면 결국 구조화되지 않은 일반적인 친구들보다 중고등 때 수학 공부를 하면 할수록 공부 효율이 2배 이상 차이 나게 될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럼 구조화 공부법, 그거 중요한 건 알겠어. 그래서 구조화 공부법을 어떻게 하면 되는데 하는 생각이 좀 드셨을 것 같아요. 또 구조화라는 말 자체가 뭐 뇌에서 정리한다, 열쇠를 만든다 되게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흙진주 선생님 아시죠? 저는 복잡하고 어려운 수학은 싫습니다. 간단하고 돈 안 들고 그리고 오늘 바로 실행 가능하고 10분만 투자하시면 정말 우리 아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현실적인 구조화 공부법 3단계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초등, 중등, 고등 수학 전체 로드맵을 확인해 보세요. 결국 구조화는 수학의 전체 판을 익히는 공부법입니다. 그래서 초등, 중등, 고등학교 때까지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아이들이 수학 공부할 때 아, 이거 몇 장 풀어야 돼? 언제까지 해야 돼? 이런 말 정말 자주 하지 않나요? 처음에는 저도 아이들이 아우, 괜히 수학 공부하기 싫으니까 저런 질문 하는구나. 그냥 풀어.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배우는 약수와 배수라는 단어는 수와 연산에서 이루어져 있어. 그리고 우리는 이 영역을 이렇게까지 배우면 끝날 거야. 이 수학 지도를 보면 우리가 배워야 되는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어때? 생각보다 고등학교 때까지 배울 내용 많지 않지? 지금은 우리가 여기를 배우고 있어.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준 적이 없었구나 하는 반성을 해봤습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전체 그림을 모르고 매번 배워야 되는 개념들만 순간순간 학습하다 보니까 뇌에서 구조화가 안 되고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자, 전체 초등, 중등, 고등 수학 로드맵을 보면요. 수학의 영역은 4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수와 연산, 변화와 관계, 도형과 측정, 그리고 자료와 가능성입니다. 결국 초, 중, 고 배우는 수학의 개념들은 이 4가지 영역에서 기초, 응용, 심화까지 점점 더 발전되어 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정말 긴 시간 동안 수학을 배우면서도 총 몇 개의 영역인지 모르는 학생들이 99%입니다. 2022년 개정 교육과정 수학 로드맵을 흙진주 선생님이 고정 댓글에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프린트하거나 화면에 띄워서 어머님이 먼저 5분에서 10분 정도만 확인해 주세요. 확인하실 때는 너무 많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영역이 총 4개로 이루어져 있구나. 그리고 우리 아이의 학년, 우리 아이가 지금 학습하고 있는 단원 정도만 체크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주말 하루는 이렇게 큰 스케치북이나 종이에다가 수학 로드맵을 아이와 함께 그리는 활동을 꼭 해주세요. 초등 로드맵 정도는 손으로 직접 써보면서 아이들이 색연필로 그려보게 하고, 지금 배우는 부분은 또 색칠하는 활동을 해주시면, 아, 전체 지도에서 지금 내가 배우는 단어는 여기구나, 이렇게 뇌에서 구조화 작업을 하게 됩니다. 학생이 내가 어디까지 배웠는지, 어떤 내용을 앞으로 배울 건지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이 활동을 제가 직접 학생들이랑 해보고 느낀 놀라운 점은, 아, 쌤, 약분과 통분 단원에서 배운 개념이 보니까 분수가 과정에서 응용되네요. 그럼 분수는 또 언제 배워요? 아, 이때 배워요? 이렇게 아이들이 먼저 그 다음 학습에 대해서 이해하고 질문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이 당장 끝나는 개념들이 아니라 연결이 돼서 계속 나온다는 걸 아니까, 아, 이게 다음에도 등장을 하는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개념의 연계성도 배우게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당장 당장 닥치게 된 수학 문제, 수학 개념들만 해결한 친구들이랑은 당연히 차별화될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단계는 현재 배우고 있는 학기의 교과서나 문제집의 첫 페이지, 목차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제 구조화 공부법에 좀 감이 잡히셨을 것 같아요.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전체 틀에서 먼저 시작하는 연습이 구조화 공부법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떤가요? 교과서랑 문제집의 맨 처음 목차는 푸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휙 넘겨버리지 않나요? 자, 예를 들어서 초등 5학년 1학기 수학의 목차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5학년 1학기 수학 목차는요. 자연수의 혼합 계산, 약수와 배수, 규칙과 대응, 약분과 통분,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 총 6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목차를 보고 우리가 1단계에서 만들었던 전체 수학 로드맵과 두 개를 동시에 두고 꼭 비교를 해봅니다.
왜 비교를 해볼까요? 내가 이 학기에 배우는 개념이 전체 수학의 목차에서 어느 영역에 속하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을 내가 배우고 있고 어떻게 연결, 3, 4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은 어떻게 업그레이드 돼서 지금 5학년 단원에 나온 건지 전체 틀에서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목차를 보고 우리 아이와 함께 공부하실 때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 가지 질문만 우리 아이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지금 5학년 1학기 때 배울 약수와 배수라는 단어는 전체 맵에서 어디에 속할까? 둘째, 이 단어는 앞으로 우리가 6학년 중학생이 되면 어떻게 업그레이드 돼서 다시 등장하게 될까? 아, 내가 이번에 배울 약수와 배수라는 단어는 수와 연산 영역에 있는 개념이고 앞으로 중학생 때 또 소인수 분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단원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구나. 이렇게 아이가 인지하게 되고 뇌에서 구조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배울 수학 개념들의 내용을 먼저 학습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우리 꽃 개킬 때 서랍장 필요하잖아요. 이 서랍장, 틀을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하는 겁니다. 실제로 영국에 있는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요, 이렇게 학습의 전체 틀 과정을 미리 제시받은 학생들은 그렇지 않고 바로 그냥 학습 내용을 먼저 학습한 학생들보다 학습 성취도가 23%나 높았다고 합니다. 그냥 아이에게 수학의 큰 그림을 먼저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학습 효과가 달라진다는 점이죠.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세 번째 단계는 가장 중요한 오답 구조화 연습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문제를 틀리게 되면 정답만 확인하고 그냥 휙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사실 학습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오답을 구조화한다는 것의 의미는요, 문제의 풀이나 틀린 부분을 확인하기 전에 항상 내가 어떤 단원의 개념이 부족해서 이 문제를 틀렸는지 전체 큰 틀에서 한번 내려다보는 학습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전체 틀에서 내려다보기 때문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다시 반복해서 실수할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자, 5학년 약수와 배수 단원에서 다음과 같은 문제를 틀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72와 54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구조화되지 않은 친구들은 어떤가요? 아, 정답 이거였어? 오케이, 그냥 계산 실수했네. 뭐 곱하기 곱하기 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구조화된 오답 분석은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죠. 첫 번째로 이 문제는 어떤 단원에서 나온 문제지? 약수와 배수 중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부분이구나. 그 중에서도 최대 공약수 구하는 부분이네. 내가 최대 공약수라는 개념을 그럼 제대로 알고 있나? 구하는 방법은 알았는데 이거 구할 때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좀 아직까지는 헷갈리네. 이렇게 생각을 먼저 해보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수학학원에서는 이 오답 구조화 분석을 위해서 학생들이 풀이 노트를 한 명씩 작성하게 합니다.
풀이노트에는 단순히 문제의 틀린 부분이나 풀이 과정을 적기 전에 제일 처음 어느 단원의 문제인지 그리고 무엇을 물어보는 문제인지 먼저 생각해 본 뒤에 문제의 풀이를 적도록 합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은요, 고등 2학년, 3학년 친구들도 처음 오답 구조화 연습을 할 경우에 쌤, 이거 어느 단원에서 나온 문제예요? 뭐라고 적어야 돼요? 라는 질문을 90% 이상 합니다. 그만큼 구조화 연습이 된 학생들이 잘 없다는 말이에요. 중하위권 친구들은 특히나 더 구조화되어 있지 않은 모습이 있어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내가 오답 문제를 맞이했을 때 그 문제 속의 풀이를 생각하기 전에 큰 틀에서 이게 전체에서 어느 단원에 나온 문제고 내가 어떤 개념이 부족했지? 어느 부분이 취약했지? 이렇게 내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내가 어느 단원에서 틀렸는지, 어떤 개념이 부족했는지 잘 떠오르지 않는다면 아직 구조화 연습이 더 필요하다는 말이거든요. 그럴 땐 어떡하죠? 내가 배우는 문제집이나 교과서의 목차, 그리고 전체 수학 로드맵 두 개를 딱 펴두고 어떤 개념이 부족했는지를 전 틀에서 확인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내가 만약에 중학교에 어떤 개념이 부족하더라도 초등학생 때 부족한 구멍이 뚫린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단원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걸 초중고 전체 로드맵을 펴두고 확인하면 내가 구멍 뚫린 부분, 부족한 부분을 한눈에 파악해서 뇌 구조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복습에도 굉장히 유리하고 시간이 빨라지게 되겠죠. 구조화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은 오답을 보면 어떤 생각부터 하나요? 아, 그냥 내가 이 문제 풀이 틀렸구나. 저 문제 풀이 틀렸구나. 구조화되어 있는 친구들은 어때요? 내가 어느 단원에서 틀렸는지, 이 단원의 개념이 부족한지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자, 실제로 중고등학교 시험 내신 문제를 보면 어때요? 단원이 막 섞여 있고 이 문제가 어느 단원인지, 그리고 단원별로 통합된 개념들을 낼 때도 있어요. 그럼 구조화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은 문제를 보고 이 문제 풀이가 떠오른다. 안 떠오르면 어쩔 수 없죠. 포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구조화 학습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은 어때요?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이 개념이 잘 정리되어 있고 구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단원에서 나왔는지, 이 단원의 핵심적인 건 무엇인지 정리가 되어 있어서 탁탁 꺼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물론 내가 그 개념을 모른다든지 구멍이 뚫려 있으면 그 문제는 못 푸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정리되어 있고 잘 아는 개념이라면 운이 아니라 나의 실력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구조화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보다 실수가 현저하게 줄어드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은 구조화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어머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은 진짜 행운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구조화 공부법을 알게 된 순간 수학 공부법은 180도 달라지실 겁니다. 아이가 스스로 전체 틀을 먼저 세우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파악한 뒤 길을 찾는 학습법이기 때문에 수학 과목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 모든 공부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공부 효율 2배 이상 높아질 거예요. 자, 흙진주 선생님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초등, 중등, 고등 수학 로드맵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서 자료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료 저장만 해두시고 활용 안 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 아시죠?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머님이 확인하시고 오늘 바로 아이와 함께 로드맵 활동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아이 수학 공부 그리고 공부 인생에 정말 소중한 선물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공부법으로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시고 아이가 어땠는지 함께 공유해 주시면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또 저에게도 힘이 되지만 수학으로 고민하는 다른 분들에게도 정말 큰 응원의 메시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학으로 고민하는 학부모님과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하는 흙진주 선생님입니다. 함께 고민하고 정말 유용하고 실전에 도움되는 수학 꿀팁들로 유용한 정보들 공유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화이팅 해서 좋은 교재도 만들고 좋은 정보들도 드릴 수 있도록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